건이야, 갑자기 근데 손 왜 닦아요? 어? 비눗물 없이 잘 닦았어요?
네.
네. 불도 꺼주고 오세요, 불도.
어?
불도 꺼주세요. 근데 갑자기 손을 왜 닦았어요? Dry, dry. Oh my God. 우리 애기 다 컸네. 드라이하네? 아이고, 착해라. 건이야, 근데 갑자기 손을 왜 닦았어요? 어머, 손 진짜 깨끗하게 닦았다. 응? 어이구, 우리 애기 스스로 어린이야, 스스로 어린이. 잘 닦아봐. 천천히 닦아봐요. 딱 펴서. 응. <laughs> 사랑해요. 했어? 응? 응?
잘해볼게. 내가.
응?